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글 쓰는 거 좋아하고, 어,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좋아하던 게 이제 계속 이어져 왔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번 작업이 제가 전통성에 대해서 탐구를 좀 곁들여서 한 작업을 내게 됐었는데요. 원로 작가님들과 전시를 하게 되면서 그 맥락이 조금 더 제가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벽면에는 이제 레터라는 작업을 신작을 한 거를 이제 배치를 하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자신만의 어떤 언어를 쓴 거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돼요. 어, 레터라고 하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은 어, 아무 내용이 없는 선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멀리서 보면 편지 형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이제 디테일하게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림을 볼 때 저는 문학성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게 뭐, 아, 문학성이 뭐야, 딱히 뭐 이렇다 뭐 문학성을 제가 설명할 건 없지만 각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감성이나 뭐 생각이나 뭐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는 네, 바람이 있습니다.
어떤 지인 집에 가니까 글을 많이 써가 벽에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했느냐 하니까네, 어, 저 도서관에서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 도서관에 가서 저 문화교실에 갔지요. 가가지고 정말 좋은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저가 칠순전도 멋지게 열었어요. 도서관, 저 도서관에서. 그래 그럴 때 막 굉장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팔순전도 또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지금 자꾸 나이가 드니까 그게 좀 아, 자신 <laughs> 없어지는 거 있죠. 근데 이랬는데 다행히 팔순전 대신에 기획전을 열게 돼서 너무 고맙고 좋아요.
이 모란이라는 그 뜻은 이제 가정의 화목과 부귀, 부, 부를 축적하는 그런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모란을 그려서 선물을 하면 참 좋아하겠다 싶어서 그린 것이 모란을 많이 그렸습니다. 그런데 모란을 많이 그려, 그려갖고 이 많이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모란은 문인화는 이렇게 그리는 거다 이러고 싶어요. 제가 하, 하는 것은.
내가 이거 문인화를 하게 된 동기는 어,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 그 복지회관에서 그 고향 교양 강좌를 한다기에 내가 그 문인화를 참여를 했습니다. 해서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는데, 사실 그 문인화를 하면서 내가 즐겼던 것은 과연 예, 이런 그 취미생활을 함으로써 남한 사람들한테 하나의 그 생활에 보탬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어, 김해에 있는 생명과학고, 옛날 그 김해 농고에 가면은 그 <clears throat> 와룡매락하는 매화가 그 굉장히 그 오래된 매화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이것을 과연 작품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 아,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그 매화에 대한 그 생각에 지금까지 그 매화를 주로 한 어, 문인화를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그 활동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활동할 수 있는 기간 동안은 내 나름대로의 매화의 풍을 한번 창작해 볼까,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까지 매일 어, 붓을 놓지 않고 매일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작품을 하면서 어, 하나씩 하나씩 이 모아둔 작품을 오늘 여기 좀 가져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우리 서각하는 이 작품이 사실 역사는 오래됐습니다. 우리가 팔만대장경 하는 그런 그 자체가 이 서각 작품인데, 그냥 서각 그냥 막 간판으로 막 그냥 생각하고 대웅전 현판 절에 뭐 주령 같은 거 이런 걸 그냥 여사로 하는데, 그걸 이 작품이라고 이, 이 생각을 안 하고 했던 게, 이 서각은 배움부터 기초가 최고 단단해야 되고, 결과적으로 이 나무 재질이 좋아야 되고, 우리가 글은 써가지고 이건 나, 나도 오래 가지는 못하지만 이 서각 작품은 엄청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처음 시작부터 나무, 나무의 그 품질이라든가 그 작업하면서 나무의 결이라든가 이 결을 따라서 안 하고 기초가 없으면은 정상적으로 잘 되질 않아요. 중간에 터지고 있고 이 나무를 그냥 성질이 더러워서 지 결대로 않고 반대로 가면 지 혼자 쫙 째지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결대로 잘 맞춰야 해야 된다는 걸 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해에 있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 전시를 하게 된다 하는 게 그 되게 참 반갑게 생각하고, 이 김해 문화의 전당에 더더욱이 김해 예술인들이 더 많이 북적거릴 수 있게끔 해주는 그것이 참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해에 거점을 둔 시각예술단체 레트로봉황을 운영하고 있는 남효진입니다. 청년 문화예술 교육 공간이라는 다섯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김해 원로 작가의 선생님들을 조명하는 전시를 기획하고 있는데 어, 레트로봉황 청년 작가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원로 작가의 회원분들은 김해에 본거지를 두고 어, 칠십 세 이상의 시각예술을, 시각예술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자라는 가입 조건을 갖고 있었습니다. 작업 활동을 하고 있는 나로서 처음 학예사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김해 원로 작가에 대한 관심이 생겼고, 먹스쿨은 전통화의 중요한 매체로 사용되고 있는 먹과 배움의 장소 학교, 스쿨을 따서 만든 합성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전통화의 현대적 해석과 아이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체험의 장의 에너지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원로 작가분들의 동양예술에 담긴 미술 작품과 청년 작가가 현대적으로 해석한 전통예술에 대한, 어, 시대와 문화를 읽을 수 있는 먹스쿨은 두 가지 방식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전시하는 작품은 가락국기 그 사천자를 전시를 하게 되는데, 제가 작품을 만드는 중에는 첫 번째로 큰 대작이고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그런 대작입니다. 가락국기를 제작하게 된 경위는 가야문화 콘텐츠 회장이 한번 방문을 했어요.
저 가락국기를 하나 써가지고 그 큰 도자기에다가 완성품을 만들어서 김해시청 입구에 한쪽에 이래 세우면 싶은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제의가 들어왔어요. 그럼 좋습니다. 일단 도가지에 쓰려면 도가지를 잘 하는 김해 명장한테 가봅시다. 그래가지고 그 실내에 있는 도가지 명장을 찾아갔어요. 그걸 하나의 완성품을 만들려면은 구백 도 이상 열을 가해야 되는데 구백 도 이상 열을 가하면 안 된다 이게. 그래서 마지막에 도리가 없이 이 평풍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가 완성을 한 것이 사천 자입니다. 열네 폭의 평풍이 완성이 되어가지고 그것을 전시한다는 것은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그작을 만들어 가지고 약 두 달간 남들이 볼 수 있는 앞에서 전시를 하고 마친다는 것은 저 일생에 다시 할 수 없는 대단히 즐겁고 행복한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은 사회적으로 한문과 서예를 별로 이 중요시하지를 않고 알아주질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문화입니다. 이 문화가 지속적으로 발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이 사람의 마지막 소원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처음에 가락국기라는 주제를 받았을 때는 어, 많이 부끄럽지만 뭔지 몰랐어요. <laughs> 제가 그리스 로마 신화는 되게 잘 아는 편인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왜 이거를 못 들어봤을까 하는 그런 감정에 처음 그 집중을 해서 작품을 시작하게 됐고, 가락국기 안에서도 구지가에 좀 포커스를 둔 이유는 제가 작가로서 지금까지 쭉 해왔던 작품 활동을 보면 되게 뭐 의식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동식물의 어, 출현이 되게 잔, 잦은 편인데요. 그래서 가락국기 해석본을 읽으면서도 어, 거북이가 등장하는 구지가에 어, 처음부터 관심이 많이 갔고, 그리고 가사 자체를 제 작품을 통해서 보시면 어, 조금 폭력적인 <laughs> 어떻게 보면, 그리고 되게 거북이가 불쌍하게 느껴지는 그런 가사인데요. 또 제 한쪽 상상에서는 거북이한테 불을 지르겠다는 그런 어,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날뛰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기게 다가와서 제가 작품을 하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보면서 한번 피식 웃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작업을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제 개그 코드랑 맞는 것 같아서 어, 구지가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작가로서 어느 지역의 한 역사를 가지고 이제 연구하면서 어, 작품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적이 사실 처음이어서 정말 정말 어, 중요한 사실 스킬 하나를 배워가는 것 같아서 되게 뜻깊었습니다.
요즘 서예가 이 한문이, 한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힘들어서 어떻게 하면 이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의 관점을 두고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세 가지 관점에서 서예가 이제 소통을 위해서는 작품을 이해하는데 우리 한글로 한자 작품에 대한 어떤 병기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하고, 또 한글뿐만 아니라 영어로도 같이 또 써보기도 하고 이런 작품을 했고, 요즘 이 문화가 아파트 문화가 돼서 작품이 대형 작품은 이게 걸어놓고 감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좀 소형화하는데 관점을 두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음, 서예하면은 흰 화선지에 검은 글씨로 붉은 낙관인을 찍는 거로 되어 있는 그 기본 관념을 좀 깨고 화선지를 좀 칼라화하는데, 심지어 칼라화 할 뿐만 아니라 그 문양이 있는 화선지를 써서 이 작품이 좀 더 이렇게 대중에 다가갈 수 있는, 좀 더 보이는 그런 데 시도를 했습니다. 모처럼 이 김해 원로 작가 회원들과 젊은 작가들이 함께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전시한다는 데 대해서 상당히 그 감명을 받았고, 이 새로운 하나의 전시 패턴이 되지 않겠느냐. 이 저는 이 서예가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서예가들이 서실에만 안주하지 말고 이제 대중과 소통하기 위해서 서실 밖으로 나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 취미나 뭐 혼자 즐기는 데서 끝내지 말고 서예 대중화에 좀 앞장섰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석 김종대 선생님이 지금 김해의 그 원로 작가들이나 일반 작가들한테 별로 알려지지 않은 그런 어떠한 유림에서만 있었던 작가이고, 또 그분의 선생님의 한번 작품을 한번 저희들이 써보겠다 이래가지고 시작하게 됩니다. 아석 김종대 선생님이 천팔백이십 몇 년인가 이렇게 이제 그 태어나셔가지고 법무부 부주사로 있을 정도의 그런 어, 재능을 가졌던 사람이었는데 그분은 단발령에 반발을 하고 사직을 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고염을 이루어졌습니다. 어, 젊은 작가와 그 원로 작가의 조화를 맞추어서 앞으로 이런 어떤 서예도 많은 발전을 해야 되고 또 그림도 이런 또 많은 발전을 해야 안 되겠나 이런 것을 느끼면서 기획이 이렇구나 하는 것을 갖다가 새로 느꼈습니다. 이런 어떠한 계기로 해가지고 어, 앞으로 김해의 그 외부에 있는 어, 어떤 작가들이나 이런 초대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어, 김해에 있는 작가들의 이런 기획 전시로 통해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자꾸 발굴해 주시면은 더 좋겠고, 이 김해에서 이래 일어나는 작가들이나 성장했던 작가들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많은 어떤 어, 기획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주로 하는 작업들은 현대 사회의 이야기를 담는 작업이고요. 그리고 사용하는 매체가 좀 다양한 편인데, 다양한 매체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거는 디지털 미디어 작업이라던가 아니면 kinetic art 설치 형태의 작품들이고, 주로 뭔가 이야기할 것이 생기면 퍼포먼스도 사용하는 방면에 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아석 선생님의 시를 작품으로 표현하게 됐는데, 지금 표현하게 된 작품 같은 경우에는 강박 활용법이라고 제 노트 안에 있는 강박적으로 썼던 글들이나 그림이라던가 쓸데없는 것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픽셀화 시킨 건데, 제 노트를 다시 되돌아보면서 아, 이런 쓸데없는 것들이 크게 확대되는 거? 이런 것들이 아석 선생님의 시에서도 보였던 것 같아요. 시를 읽으면서 음, 시에서 밥 짓는 냄새 같은 게 많이 나더라고요. 뭔가 산인, 산에 새가 소리를 내고 뭐 그런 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어, 소가 걸어가니까 이제 뭔가 시골의 소똥 냄새라던가 이런 것도 느껴지고, 제가 작업에서 썼던 그런 뭐 쓸데없이 강박적으로 썼던 것들이랑 겹쳐지는 부분이 많아서 좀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개념의 중의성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 일들이 세상의 단면, 단면이 아니라 양면으로 붙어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도 보여지기 때문에 뭔가 한 가지 면만 보고 아, 나는 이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하면서 결정하기보다는 아, 세상에는 많은 측면이 있고 같은 상황도 어떻게 보기에 따라 다르니까 작품을 관람하면서 그런 것들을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연히 이 김해 문화원에서 학생들 모집해가지고 가르치는 한국화 그 시간이 있어서 거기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내가 하고 싶었던 그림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첫 문제는 완성하기가 굉장히 힘들지만은 모든 지도를 받고 하니까 차근차근 하니까 이루어졌습니다. 누구든지 마음만 가지면 할 수 있다고 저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세월이 이십 년이 큰 넘었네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준 문화의 전당이라, 문화의 집이라든가 또 우리 가르친 선생님의 그 은덕을 잊지 못하겠습니다. 무조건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그리다 보니까 그 깊이를 몰랐습니다. 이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알아가는 단계입니다. 봄에 꽃이 피면 또 새로운 또 어, 시작이 되는 것 같고, 또 가을에 낙엽이 지면 그 오색 찬란한 그 빛이 정말로 마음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다 이래가지고 그 취미를 붙여놔 놓으면 내도 모르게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이 많았다고 너무 포기해서 포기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무엇이든지 그림 아니라도 좋습니다. 나이 많으신 분들 포기하시지 말고 무조건 도전해 보십시오.
저는 음, 사람의 감정과 내면의 외로움 그리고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인간의 감정에 대해서 표정을 계속 그려왔는데 그게 아마 저의 내면의 외로움이나 우울감 이런 거를 표현하고자 했기 때문에 그게 작업으로 드러났던 것 같아요. 그런 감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전에는 하나의 캔버스에 한 장면만을 그려왔는데 어, 최근부터는 장면을 쪼개서 하나의 장면에는 감정을 그리고 두 번째 장면에는 그 인물과 완전히 관계없는 이미지를 넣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한 지 일 년이 지났고 어, 지금은 그 다시 한 장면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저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더 나아갈 지점이 있는지 그 갈림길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작업을 꾸준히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준비의 과정보다는 그 전시 이후가 좀 더 기대되는 작업인 것 같아요.
예, 당초에는 관례와 계례, 혼례, 상례, 제례 등 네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였으나 너무 방대한 작업인지라 향교만 소개하더라도 지금 이 전시장이 모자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선비님의 제, 제향을 소개하고자 마음을 먹고 김해 향내 각 서원 여섯 곳과 사당 한 개소와 향례 하는 곳 세 개소와 체례를 향사하는 곳 일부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천 년도부터 어, 제가 유림인이 되어 지역 향체례에 거의 빠지지 않고 참여하였으며, 어, 유림회관에서는 어, 각종 교육, 논어, 소학, 한시, 명심보감, 서예, 한자, 시조창, 다례, 예절교육 등 유능한 강사를 모시고 수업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라는 과제를 맡아 특별한 행사에 좀 더 심혈을 기울여 한 분의 사당 제사를 옳게 심도 있게 다루지 못한 점이 약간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앞으로 추후에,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예, 제례도 물론이지만은 관례나 그렇지 않으면 예, 장례, 그 다음에 혼례까지도 소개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지금 작업 형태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제가 그렸던 일러스트 중에서 사랑하라면이라는 제품이 나오는 일러스트가 있는데요. 그 일러스트 작품에 들어있는 사랑하라면을 아, 진짜 실제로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작품, 지금의 작품 형태를 맨 처음 시작하게 되었고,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 가면서 사회 문제와 다양한 이야기를 담다 보니까 지금의 작업 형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뭐 음식 모형이라든지 진짜 같은 가짜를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그 영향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상업적인 상품에 현 시대의 사회 문제라든지 여러 이야기를 담는 작품을 하고 있는데요. 뭐 그 과정에서 일러스트나 디자인, 그리고 영상 매체 같은 다양한 매체를 이용해서 작품을 풀어나가고 있어요. 저의 작품 세계관은 어떻게 보면 세상살이라는 큰 하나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안에는 세상살이 마트라는 것도 있고 세상공업이라는 세상공업사도 있고요. 그리고 현재는 사이트도 계획 중인데요. 저의 작품 특성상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담다 보니까 그 작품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공통적인 특성이 필요했고, 그 장치를 생각하는, 생각하는 결과 지금의 세계관을 구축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시할 때 전시장을 하나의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큰 대형 설치 작품으로 생각을 하고 작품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방식을 통해 관객분들이 전시장에 들어왔을 때 저의 작품들을 좀 더 쉽고 빠르고 재미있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 시대에 상품과 작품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저의 작품을 통해서 예술과 일상의 거리를 좁히는 그런 경험도 함께 제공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에 아카이브 작업으로 전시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 작가분들은 십팔 년째 전시를 이어오고 계시지만 음, 뭐 단체 사진이라든지 전시 사진 한 장 없는 상황에서 아카이브를 진행하는 거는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에 어떤 자료가 남아있지는 않을까 해서 시간 날 때마다 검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나온 것이 검색어 김해 원로 작가회라는 작업입니다. 사실 여기에 전시에 사용된 자료들은 인터넷상으로 검색이 되는 자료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자료들도 있는데요. 제가 가상으로 만든 거거든요. 어, 하지만 원로 작가분들은 계속 작업을 이어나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보다 더 많은 정보들이 검색되지 않을까 하는 상상으로 하게 된 작업입니다. 사실 저도 이 작가분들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처럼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작업을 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어, 일반 관객분들도 조금 알았으면 하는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검색창이라는 거를 모티브로 한 거거든요. 검색창은 이제 요즘에는 인터넷 검색이 원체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익숙한 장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익숙한 장면을 통해서, 익숙한 장면을 통해서 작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지 않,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